근데 이거를 당기의 감가상각비라고는 할 수 없잖아요. 그죠? 전기에 오류난 금액을 당기에 상각을 할 수 없으니까 오류 수정 분개를 들어가고 전기오류 수정 손실 이렇게 회계처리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전기오류 수정 손실 이런 계정으로 100원 이렇게 처리할 거예요. 여기가 이제 영업의, 그죠? 수익이다 이 말입니다. 영업의 비용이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처리할 거다 이 말이에요. 중대하지 않으면 이렇게 처리할 거예요. 중대하다면 그 금액만큼이 계상 안 했으니까 이익잉여금에 그만큼 쌓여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만큼을 빼겠다는 말이잖아요. 그게 바로 오류 수정 분개잖아요. 그죠? 이렇게 돼요. 근데 이제 세법에서는 이걸 어떻게 보냐 하면 얘의 본질은 뭡니까? 계정만 전기오류 수정 손실이지 본질은 뭐가 됩니까? 그죠? 본질은 감가상각비의, 그죠? 탈만 전기오류 수정 손실이지 본질은요, 바로 감가상각비다. 그죠? 그러니까 올해 감가상각비로 봐서 있죠. 시부인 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세법의 입장은 이렇게 보는 거예요. 감가상각비로. 감가상각비로 이렇게 100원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감가상각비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럼 차이가 나죠? 차이가 난다. 세무조정 나타납니다. 그럼 여기 한번 볼게요. 감가상각비 100원 이렇게 되고 전기오류 수정손실 이렇게 되겠습니다. 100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치매하면 안 돼. 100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볼게요. 여기 뭡니까? IS죠? 얘도 뭡니까? IS죠? 이렇게 되면 세무조정 나타납니까? 안 나타납니다. 왜 그럴까요? 자, 보세요. 비용을, 그죠? 그럼 손금산입하고 입금산입 해봤자 뭡니까? 이거 조정할 때 손금산입해서 손금산입 기타로 하고, 이것도 뭡니까? 비용을 부인했으니까 손금불산입하고 기타 사유출은 기타로 했다 하면 어떻게 됩니까? 두 개의 차이에 세무조정의 실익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매칭이 되기 때문에 세무조정은요, 하지 않습니다. 즉, 항상 우리는 하나의 조정이 되려면 항상 IS하고 FP가 짝을 이뤄야 되고, 이중조정은요, 그죠? 조정 분개가 FP하고 FP 계정이 매칭이 돼야지 뭡니까? 이중조정 분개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세무조정을 안 해요. 대신에 근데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회사에 감가상각비 계정만 불러왔을 때는요, 요것만 놓을 거 아니에요. 그죠? 하지만 세법이 밟았을 때 요 금액은 어떻게 됩니까?
전기오류 수정손실에 있는 금액은 이건 감가상각비잖아요. 그러니까 전기오류 수정손실이라 하더라도 뭡니까? 요 금액도 회사 계상 상각비에 집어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세법이 바라보는 요 감가상각비, 그죠? 요만큼 저쪽에 집어해야 된다는 겁니다. 세법이 생각하는 감가상각비니까 요쪽에 집어해야 된다 이거죠. 그거 100원. 그러니까 여기서 요 금액이 500원이라면 회사 계산상각비는 저거 100원 쳐서 600원을 해야 된다는 거, 그죠? 그렇게만, 그게 이제 중요하죠. 근데 그 다음에 어려워요, 여기. 중대한 오류라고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회사는 이렇게 회계 처리했어요. 중대한 오류라고 해서 이걸, 그죠? 이익잉여금으로 뭡니까? 이렇게 100원 이렇게 처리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잘못된 오류가 기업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나도 중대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걸 계상 100원 안 했기 때문에 그만큼 이익잉여금이 늘려져 있는 상태죠. 비용을 계상 안 했으니까 당연히 손익계산서에 그 금액이 더해서 빼져가지고 이익잉여금이 더 늘어났다 이거죠. 그러니까 아예 뭡니까? 그 효과를 그대로 빼버리겠다. 이익잉여금에 쌓여진 100원을 어떻게 합니까? 빼버리겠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100원 이렇게 빼고 여기에 감가상각 무게 100원 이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나 세법은 어떻게 봅니까? 세법은 여기 있는 거 똑같잖아요. 그죠? 이렇게 보겠다는 거잖아요. 그죠? 이거는 뭐 누가 이렇게 처리했든 저렇든 간에 이거는 전기에 있죠. 계상하지 않은 감가상각비 아니냐 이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보겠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세무조정은요, 어떻게 일어나냐면 이게 감가상각비 100원 이렇게 되고요. 이게 이익잉여금 뭡니까? 100원 이렇게 계산이 된다. 그죠? 그렇게 되면 뭐가 나타납니까? 이게 IS하고 뭡니까? FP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죠? 그렇잖아요. 그죠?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세무조정 없는 게 아니에요. 그럼 여기 보면 손금 산입하고 뭡니까? 너가 계산한 감가상각비 있죠? 이만큼을 계산을 하고 뭡니까? 세무조정 뭡니까? 기타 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죠? 딱 나타났을 때 회계 처리를 했을 때 있죠? 요렇게 회계 처리를 했으면요, 얘는 그냥 당기 감가상각비에 더해주면 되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요, 손금산입해서 기타를 치고 뭡니까? 대신에 또 어디입니까? 감가상각비 금액은요, 왜 된다 이 말이에요. 그 점이, 그죠? 논점이 되는 거다, 그죠? 그러니까 이 점이 어려운 논점이 되는 거죠. 두 번째 개념이, 그죠? 어려운 시험에는 출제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일단 이렇게 전기에 잘못된 오류 중에서 중대한 오류라고 봐서 이익잉여금으로 처리했다면 어떻게 합니까? 무조건 뭡니까? 예, 손금산입 기타. 왜냐하면 자본으로 처리했으면 이 기타가 나타난다는 거 알잖아요, 그죠? 그리고 회사의 계정 과목에는 감가상각비가 없잖아요, 그죠? 포함이 안 됐죠? 본질은요, 껍질을 벗겨보면 감가상각비니까 회사 올해의 감가상각비로 시부인 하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했습니까? 중요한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얘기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있죠. 요거, 여기 이제 즉시상각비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바로 우리가 중대한 오류에서 좀 중요한 얘기가 되겠고, 그러면 즉시상각비 얘기가, 아니, 다 나와요. 감가상각비는요, 어렵게 내면 한두 곳이 어려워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약속된 부분이 있겠죠. 그러니까 감가상각비 같은 게 어려운 거예요. 나머지는 세 개는 맞출 수 있는데 어려운 문제가 감가상각비, 대손충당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근데 최소한 이 강의를 듣고 하면요, 반 이상은 맞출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좀 잘 들어가면 무조건 뭡니까? 만점을 맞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회사 계정상각비에 즉시상각비가 어떤 개념인지 한번 살펴보죠. 즉시상각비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고 치우고 즉시상각비 보겠습니다. 자, 즉시상각 의제 규정인데요. 즉시상각 의제 규정에 따라 나타난 이 즉시상각비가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정의부터 말씀드릴게요. 즉시상각비라는 정의는 뭐냐면요, 우리가 자본적 지출을 뭡니까? 즉, 취득원가에 가산해야 될 지출을 수익적 지출로 처리한 금액을 바로 즉시상각비랍니다. 즉시상각 의제는 정의가 자본적 지출을 감가상각의 자본적 지출, 즉 뭐냐면 자산 처리해야 될 금액을 수익적 지출로 처리한 금액을 의미합니다. 수익적 지출로 처리한, 수익적 지출로, 그러니까 비용 처리한 것, 처리한 금액을 바로 즉시상각비라고 합니다. 어떤 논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두 가지 예를 들어서 이 얘기를, 개념을 좀 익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가지에 보겠습니다. 경우 1, 토지 취득세 하고요. 경우 2, 건물 취득세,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사는 토지를 취득하고 1,000원, 100원에 더 취득했다 할게요. 근데 그때 취등록세가 있었어요. 너무 크나? 하여튼 회사는 이렇게 했다 할게요. 회사는 토지를 1,000원, 이게 너무 현금 1,020원 나왔다. 할게요. 그래서 토지의 금액은요, 1,020원 말고 그냥 120원 할게요. 토지는 100원 이렇게 됐다. 그리고 여기에서 토지 취득할 때 이 취득세를 어떻게 처리했냐면요, 그냥 비용 처리한 거예요. 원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원가에 가산해야 되는데 그냥 비용 처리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취득세를 그냥 세금과 공과라는 계정 이렇게 비용 처리한 거예요. 근데 우리 세법은 어떻게 바라보냐 하면 이 토지의 원가를 120원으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현금 이렇게 보는 거예요. 현금 120원 이렇게 보는 사고를 가진다 이거죠. 그러면 세무조정이 일어날 것이고요. 그러면 세금과 공과 여기 그죠? 20원 이렇게 되고 토지 금액 이렇게 토지 20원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요거 가지고 우리가 세무조정하면 여기 IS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럼 손금불산입하고 유보해야 되죠. 자산증가의 유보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손금불산입하고 그리고 토지 원가 있죠. 토지 취득세 20 이렇게 하고 유보가 되겠습니다. 자산증가 유보 이렇게 이제 세무조정이 될 거라 이거죠. 이건 이해되죠? 그런데 옆에 있는 경우에 얘를 한번 보자 이 말이죠. 그러면 회사는 이렇게 똑같이 뭡니까? 예, 그죠? 회사는 똑같이 현금이 120 나갔고 이건 건물을 취득했습니다. 건물을 100원 이렇게 하는데 건물의 취등록세를 또 뭡니까? 얘는 똑같이 세금과 공과로 이렇게 처리한 거예요. 20 이렇게 처리한 거예요. 똑같은 경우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이제 세법은 이걸 어떻게 보느냐 하면요, 이렇게 보는 거예요. 현금이 120 나갔는데 건물은 100원이다. 원래는 이 금액을 어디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감가상각, 아, 이거 좀 중간에 이것도 뭐 이게 좀 해야 되네? 아니요, 지금 뭐 배터리가 다 돼서. <laughs> 달라졌군요. 자, 그래서 이 건물이 100원이잖아요. 그죠? 이걸 어떻게 본다는 말이에요?
자본적 지출로 처리할 금액을 뭘로 봅니까? 수익적 지출로 처리했다 그래서 비용 처리했잖아요. 그죠? 이걸 뭘로 보냐면 올해 1년 동안에 뭡니까? 즉시 상각한 걸로 보여요. 그러니까 감가상각비의 내용연수를, 그죠? 1년을 봐서 비용 처리한다 이 말이죠. 아니 그러면 얘는 왜 이렇게 했습니까? 얘는 상각자산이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놈을 뭔가를 뭡니까? 조정할 틈이 없어요. 조정을 뭔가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합니까? 상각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뭡니까? 이 시점에서 틀어졌을 때 바로 부인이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얘 입장에 한번 볼게요. 얘를 그러면 이렇게 본다는 거 아니에요? 얘를 그냥 건물을 120 보는 게 아니고 뭡니까? 이 자본적 지출을 뭡니까? 수익적 지출로 처리한 것을 감가상각비로 본다는 거예요. 감가상각비. 세법의 입장은 이렇다 이 말이에요. 20 이렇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세무조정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세무조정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보겠습니다. 아, 어쩔 수 없네요. 좀 바꾸고 갈게요. 이거 영상을 찍다가 이렇게 하면 좀 그런데 뭔가 이해가 되겠죠, 그죠? <laughs> 옛날에 동영상 테이프를 할 때는 테이프 바꾸고, 그래서 테이프 시간이 있거든요. 뭐 그런 거네요. 아, 지금 자, 약간 양해 말씀드립니다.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감가상각비 이렇게 하고요. 20 이렇게 될 거고, 여기에서는요, 세금과 공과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이제 세무조정이 일어난다 이거잖아요. 여기 이제 조정 분개 되잖아요. 여러분들 이걸 보고 세무조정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기 IS하고 뭡니까? IS잖아요. 비용 올리고 비용 줄이고 의미가 있습니까? 두 개 한들 아무런 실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건 세무조정 안 한단 말이에요. <coughs> 자, 그러면 대신에 여기서 이 금액만큼은 외관이 지금 세금과 공과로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뭔가 세법상은 감가상각비로 본다는 거니까 이 금액에 더해야지만이 뭡니까? 시부인의 계산에 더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더하면은, 그죠? 더한다는 말이 도대체 뭐를 의미하느냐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걸 왜 이렇게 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죠? 한도 시부인을 한다 할게요. 그래서 회사에 계상하고 한도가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건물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건물에 대한 걸 해볼게요. 만약에 건물을 이렇게 부인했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만약에 회사가 계상한 금액이 만약에 전액 다, 이건 예를 드는데요. 100원이라고 가정하고 50원에 할까? 50원에 할게요. 회사 계산액이 50원, 한도는 30이었다. 이렇게 가정합니다. 그럼 여기 시부인하면요, 손금 불산입하고 뭡니까? 20만큼 유보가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지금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만약에 요걸, 그죠? 건물을 사서 만약에 한도 시부인을 50 계산했는데 한도가 이렇다면 이렇게 유보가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건물을 이렇게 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건물을 이렇게 부인을 했다면 요 유보는 어디에 붙어 있는 거예요? 건물에 붙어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요걸 만약에 건물이라고 가정하고 바로 부인해본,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하면 요 20도 뭡니까? 유보가 건물에 또 붙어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건물에도 유보가 또 여기 하나 있고 또 감가상각할 때 건물에 유보 두 개가 붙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저걸 토지의 경우로 비춰봐 가지고 바로 부인했다라면 요 결과물이 어떻게 되냐면 20 유보도 하나 있고 또 뭡니까? 상각해서 유보도 두 개 있죠. 그러니까 유보가 얼마가 됩니까? 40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건물 하나에 유보가 두 개가 붙어 있잖아요. 그죠? 그게 힘들다고, 관리하기 힘들다고 보는 거죠. 토지는 어떻습니까? 그렇게 나중에 뭔가 이런 것들을 할 수 없으니까 바로 부인하지만, 그죠? 우리 이 감가상각 자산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걸 이렇게 안 하고 어떻게 한다고요? 그죠? 당기 회사 계상 상각비로 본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20만큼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20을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결론적으로 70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70에서 30을 빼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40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맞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20이 아니고 뭡니까? 결국은 우리가 바로 있죠. 그때 부인해서 유보와 상각했을 때 부인액을 같이 두 개를 하지 말고 그냥 뭡니까? 그래서 이때 부인하지 않고 당기의 상각비로 봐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자연스럽게 뭡니까? 회사 계상 상각비가 더 많아지는 형태로 해서 뭡니까? 한도 초과액을 더 내게 해서 40을, 그죠? 유보를 하나로만 관리하겠다는 면에서 이거 즉시상각비라는 개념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 건물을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유보를 달고, 그럼 이거 안 하고 뭡니까? 유보 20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러면 여기에 건물이라 하면 건물 20 유보하고 여기에 상각 40 유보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면 건물에 딸려있는 유보가 몇 개입니까? 두 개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그냥 즉시상각비로 봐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여기에 더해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회사 계상상각비로 더해지니까 결국은 뭡니까? 예, 한도 초과액이 더 내는 구조에 의해서, 그죠? 그죠? 유보가 40이 되는 그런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죠? 이렇게 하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논점 때문에 적시상각비는요, 어디에 계상한다고요? 회사 계상상각비에 있죠. 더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도 시부인을 해야 된다는 점을 알면 좋겠습니다. 근데 얘는 뭡니까? 나중에 입력하는 난이 있어요. 적시상각비를 입력하는 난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그죠? 딱 입력하면 그게 더해져서 내는데 얘는요, 이런 금액은요 없으니까 이 금액이 만약에 감가상각비가 만약에 여기 500이고 여기 100이고 요 금액이 50이다 이렇게 하면요, 얘 지금 입력할 수 있는 난은 이 두 개는 이렇게 입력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동적으로 있단 말이죠. 근데 이런 것들은 잘 안 일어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만약에 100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요거하고 요거는 입력한 난인데 요거는 없으니까 뭡니까? 요 금액을 뭡니까? 어떻게 입력하면 요렇게 하지 말고 당기상각비 얼마로, 그죠? 요렇게 당기상각비 있죠. 감가상각비라고 계산된 500을 고치고 그 위에다가 얼마입니까? 요 금액까지 포함해서 600을 입력을 하면 뭡니까? 자동적으로 한도 시부인이 되는 뭐 그런 구조를 가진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회사 계상 상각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